자, 1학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벌써 7단원 입체도형의 마지막 중단원. 자, 구의 겉넓이와 부피입니다. 자, 구는 우리가 좀 자주 볼 수 있는 입체도형이죠. 그렇죠. 공도 구라고 생각할 수가 있죠. 자, 이놈의 겉넓이와 부피 한번 구하는 방법 한번 알아봅시다. 자, 구의 겉넓이입니다. 먼저 자, 겉넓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이게 겉넓이. 자, 탐구학습에는 자, 실험이 하나 제시되어 있는데 자, 어떤 실험인지 한번 같이 한번 봐봅시다. 자, 첫 번째. 자, 방구가 있는데 자, 방구의 표면에 끈을 감는다 이거죠. 아, 그러면 자, 이 끈의 길이가 방구의 겉넓이다. 이해되십니까? 그렇죠. 자, 밑면을 제외하고 자, 방구의 표면이 끈의 길이다. 이해되시죠? 자, 그런데 이 끈의 길이가 같은 몇 개를 준비해라? 두 개를 준비해라. 자, 왜 두 개를 준비할까? 그렇죠. 자, 우리는 지금 방구의 위쪽만 넓이를 표현했는데 아래쪽도 있잖아요. 그렇죠. 자, 방구니까 위아래가 똑같으니까 자, 한쪽만 넓이를 표현하고 그 끈의 길이를 두 배, 그 끈의 길이가 같은 놈을 두 개 준비하면 위아래가 다 표현이 된다. 이런 내용이겠죠. 자, 3번입니다. 평면 위에 자, 방금 우리가 구한 끈 두 개를 가지고 뭘 만든다? 원을 만든다 이거야. 아, 그럼 이러겠네. 자, 이 원의 넓이는 방구의 위 그리고 아래, 즉 구의 겉넓이다. 됩니까? 그렇죠. 이 원의 넓이는 구의 겉넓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자, 그 아래 1번. 자, 3번에서 만든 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구의 반지름의 길이의 몇 배가 되냐 이겁니다. 자, 이거는 사실 여러분이 실험을 통해서 직접 구해봐야 되는데 자, 집에서 뜨개질 같은 좀 굵기가 있는 이런 실로 실험을 해보시면 좋습니다. 자, 만약에 근데 하라고 했을 때 여러분 한다 안 한다? 그렇죠. 안 한다 이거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대신에 집에서 직접 실험을 해봤는데 자, 이 원의 반지름은 자, 구의 반지름을 선생님이 R이라고 했을 때 자, 이 커다란 원의 반지름은 실제로 재봤더니 얼마가 나온다? 2R이 나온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몇 배? 두 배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면 좋습니다. 자, 그 아래 2번. 자, 구의 겉넓이와 3번에서 만든 원의 넓이 사이의 관계. 아, 이거죠. 자, 구의 겉넓이는 자, 아까 반구의 표면을 덮은 놈, 그 끈에 두 개를 준비해서 원을 만들었으니까 이 원의 넓이는 구의 겉넓이 아니냐 이거야. 그래서 구의 겉넓이와 이 원의 넓이는 뭐하더라? 같다 이거야. 이해되십니까? 그렇죠. 자, 그래서 다지기 2번. 자, 반구에 감았던 끈의 길이가 두 배가 되는 끈으로 만든 원. 자, 이 원을 말하는 거죠. 자, 이 원의 겉넓이는 구의 겉넓이와 뭐하더라 이거야? 같다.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자, 반지름의 길이가 R인 구의 겉넓이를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보자 이겁니다. 자, 한번 아래 한번 계속 읽어보자. 자, 반지름의 길이가 R인 구의 겉넓이는 반지름이 2R인 원의 넓이와 같음을 알 수 있다. 자, 확인을 했죠. 자, 구의 겉넓이는 반지름이 2R인 원의 넓이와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반지름이 2R인 이 원의 넓이 구하는 거 어렵지 않죠? 자, 원의 넓이 구하는 공식 파이 r 제곱이니까 자, 파이 2R의 제곱 이렇게 되죠. 자, 2R의 제곱은 4R의 제곱입니까? 자, 상수는 앞으로 문자는 뒤에. 그럼 몇 파이 r? 4파이 r. 자, 얘가 무슨 공식이라고? 구의 겉넓이 구하는 공식. 구의 반지름이 얼마일 때? R일 때. 이해가 되시죠? 자, 구의 겉의 넓이는 반지름이 R일 때 4파이 R의 제곱이 된다. 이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말로만 이해를 하려고 하니까 잘 안 되는 부분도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자, 영상 하나를 자, 보고 이해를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버퍼링 있네요.
자, 여러분들. 자, 이게 이제 무슨 상황이냐면, 자, 아까 오렌지를 우리가 구라고 생각을 합시다. 자, 그러면 오렌지 껍질은 구의 겉에니까 겉넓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자, 그 껍데기, 즉 구의 겉넓이로 자, 아까 오렌지를 절반을 싹둑 자른 그 단면으로 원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 원의 반지름과 구의 반지름은 어떻다? 같다 이겁니다. 그런데 구의 겉넓이로 자, 반지름이 R인 원으로 몇 개를 채울 수 있다? 4개를 채울 수가 있죠. 맞습니까? 그럼 여러분, 반지름이 R인 원의 넓이는 얼마? 파이 R의 제곱. 자, 그런 놈이 몇 개 만들어진다? 4개. 그럼 몇 파이 R의 제곱? 4파이 R의 제곱. 그래서 오렌지 껍질의 넓이는 반지름이 R일 때 4파이 R의 제곱이 된다. 우리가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자, 이제 오른쪽으로 가서 자, 이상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다. 자, 이거 뭐 공식 나왔으니까 소리내서 한번 읽어봅시다. 구의 겉넓이. 자, 읽어봅시다. 자, 시작. 반지름의 길이가 R인 구의 겉넓이 S는, 자, S는 4파이 R의 제곱이다. 되시죠? 자, 반지름이 R일 때 겉넓이는 4파이 R의 제곱이다. 자, 그럼 개념 확인. 반지름의 길이가 2인 구의 겉넓이는 어떻게 되냐? 너무 쉽죠. 자, 겉넓이를 S라고 하면 S는 4파이 반지름이 2니까 2의 제곱. 4, 4, 16입니까? 몇 파이? 16파이. 너무 쉽죠? 자, 문제 1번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은 구와 반구의 겉넓이. 자, 1번은 구죠. 반지름이 5입니다. 자, 그러면 자, 이거의 겉넓이를 우리가 S라고 한다면 어떻게 된다? 4파이 R의 제곱. 자, 5의 제곱은 25입니다. 25에 4를 곱하면 100. 자, 따라서 100파이가 되겠죠. 자, 2번입니다. 자, 반구죠. 자, 반구면 자, 반지름이 4일 때는 4파이 R의 제곱 이거잖아. 그런데 반구니까 얼마를 곱해줘? 그렇죠. 절반이니까 2분의 1을 곱해주더라. 자, 따라서 자, 얘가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되겠네. 그럼 16에 2를 곱하면 얼마다? 32파이다 이거야. 자, 그래서 2번의 답은 32파이 하려고 그랬는데 자, 32파이가 답이 아닙니다. 선생님, 왜 이게 아닙니까? 반구는 구의 절반 아닙니까? 아는데 자, 차이가 있는 거죠. 그렇죠. 뭐가 차이가 있어? 자, 반구는 자, 구의 자, 이 뭐라고 하죠? 좀 매끈한 면도 있지만 단면도 있는 거죠. 그렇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1차원적으로 생각을 하면 안 되고, 자, 반구는 우리가 단면이 있으니까 단면의 넓이도 생각을 해줘야 된다 이겁니다. 자, 그럼 단면은 원입니까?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인? 그렇죠. 4인. 그래서 반지름의 길이가 4인 원은 파이 r의 제곱, 즉 몇 파이? 16파이를 더해줘야 됩니다. 따라서 최종 답은 얼마가? 48파이가 정답이다. 그래서 이런 거 우리가 실수를 하기가 쉽겠죠. 자, 꼭 다시 한번 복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어서 자, 이번에 이제 구의 부피인데, 자, 구의 부피도 어렵지 않습니다. 자, 한번 자, 실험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음 그림과 같이 반구 모양의 그릇에 서로 다른 색 모래를 가득 담아 밑면의 지름의 길이와, 자, 여기가 중요합니다. 자, 반지름의 길이, 지름의 길이가 같다는 말은 반지름의 길이도 같다는 말이겠죠. 자, 그리고 높이도 서로 같습니다. 아, 반지름도 같고 높이가 같은 자, 구와 원기둥이 있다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반구에 세 번을 가득 채워서 부었더니 원기둥에 가득 차더라 이겁니다. 자, 다시 자, 반구에 세 번을 가득 채워서 모래를 쏟아 부었더니 자, 이렇게 원기둥에 가득 차더라 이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자, 반구의 부피는 밑면의 지름의 길이와 높이가 같은 반구의 지름의 길이와 같은 원기둥의 몇 분의 몇? 그렇죠. 세 번에 가득 찼으니까 반대로 3분의 1이죠. 그런데 자, 구는 반구의 두 배잖아. 그럼 3분의 1이 아니고 몇 분의 몇? 3분의 2라고 할 수가 있죠. 자, 따라서 정리. 자, 반지름의 길이가 R인 구의 부피는 자, 반지름과 높이가 같은 자, 원기둥의 몇 분의 몇? 3분의 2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 이겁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자, 선생님이 영상 하나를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놈입니다. 자, 상황 설명을 드리면 자, 왼쪽에는 삼각뿔, 자, 오른쪽에는 구. 자, 그런데 두 개 높이가 서로 뭐합니까? 같다. 자, 구의 높이는 뭐라고 할 수 있어?
그렇죠. 구의 높이는 지름이니까 반지름이 R이면 2R이겠죠. 그래서 원뿔의 높이도 2R이고, 자, 그리고 구의 자, 단면, 자, 정중앙을 딱 잘랐습니다. 반구. 반구의 자, 단면은 원이겠죠. 그 원과 삼각뿔의 밑면 원은 서로 합동입니다. 자, 상황 이해가 되셨죠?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잘 보셨습니까? 자, 여기다가 우리가 선생님이 살짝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자, 우리가 방금 본 내용은 뭐냐면, 자, 이렇게 자, 원뿔이 있었죠. 자, 그리고 구가 하나 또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얘는 이제 구죠, 구. 구고, 자, 이놈의 반지름을 R이라고 하면, 자, 요놈의 반지름은 뭐야? R이다 이거야. 자, 그런데 자, 혹시 원뿔의 부피 구할 수 있습니까? 그렇죠. 자, 뿔이니까 3분의 1에 파이 R의 제곱 됩니까? 되죠? 자, 3분의 1의 밑넓이 파이 R의 제곱에 자, 높이를 아까 선생님이 뭐라 그랬냐면 자, 여기가 2R이다. 자, 그럼 얘도 얼마다? 2R이다. 기억납니까? 자, 그래서 3분의 1의 밑넓이 곱하기 높이. 그럼 얘는 3분의 2 파이 R의 세제곱 이렇게 되죠. 자, 그런데 자, 우리가 구의 부피를 직접 구하기 힘드니까 방금 실험을 통해서 자, 원뿔에 물을 가득 채워서 담아봤더니 몇 번? 두 번 부었을 때 가득 차더라. 그러면 자, 원뿔의 부피는 3분의 2 파이 R의 세제곱이라면서, 그런데 이거가 몇 번? 두 번. 그러면 상수끼리 곱해볼까요? 그러면 3분의 2와 2를 곱하면 3분의 4 파이 R의 세제곱이다. 이런 공식이 나온다 이겁니다. 뭐의 부피? 구의 부피다 이거죠. 자, 그래서 이제 책으로 다시 가서 자, 아까 우리가 했던 실험을 이렇게 정리했는데, 자, 반지름이 R인 자, 구의 부피는 어떻게 되더라? 그렇죠. 이렇게 3분의 4 파이 R의 세제곱 이런 공식이 되더라 이거죠. 자, 아래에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구의 부피.
자, 반지름의 길이가 R인 구의 부피는 자, 3분의 4 파이 R의 세제곱. 다시 반지름의 길이가 R인 구의 부피는 3분의 4 파이 R의 세제곱이다. 자, 영상을 다시 또 감아서 꼭 한번 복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개념 확인. 반지름의 길이가 3인 구의 부피는 이제 공식을 배웠으니까 너무 쉽죠? 자, 3분의 4 파이 R의 세제곱. 자, 부피니까 세제곱인다 이거지. 자, 그럼 3의 세제곱 3 하나 이렇게 약분하면 9, 4, 36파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1번 봅시다. 자, 다음과 그림과 같은 구와 반구의 부피를 구하시오. 자, 부피 어떻게 된다? 그렇죠. 3분의 4 파이 R의 세제곱. 자, 그럼 약분이 됩니까? 자, 9 하나하고 3 약분하면 그렇죠. 얘는 두 개가 되고 곱하기 3이 나오죠. 자, 그러면 9, 9, 81, 4, 3, 12 이렇게 됩니까? 자, 그럼 얼마다 이거야? 972. 자, 따라서 답은 몇 파이? 972파이가 답이다. 2번도 한번 봅시다. 자, 요놈의 부피는 어떻게 됩니까? 마찬가지 3분의 4 파이. 자, R이 6입니까? 이거의 세제곱. 자, 반구니까 얼마를 곱해? 2분의 1을 곱해야 되겠죠. 그럼 정리해 봅시다. 자, 깔끔하게 또 3 하나, 2 하나랑 6 하나가 약분이 되네. 자, 그러면 자, 6, 6에 36입니까? 자, 36과 4를 곱하시오. 자, 36에다가 4를 곱하자. 6, 4, 24, 12, 1, 4, 4, 144파이가 답이 되겠죠. 그렇죠? 근데 선생님, 아까 반구의 겉넓이를 구할 때 이렇게 원을 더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 왜 구는 왜 이번에 부피는 자, 뭘 안 더해주죠? 왜 이걸 안 더하죠? 그렇죠. 자, 부피와 겉넓이의 차이죠. 자, 부피니까 굳이 원의 넓이 신경 쓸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이거죠. 아시겠죠? 자, 두 개 차이점이 있으니까 꼭 자, 확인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마무리를 짓고 자, 243페이지 당연히 숙제로 하셔야 되겠죠. 자, 1번부터 6번까지 푸신 다음에 자, 여기에다가 자, 1433 김재근 자, 이렇게 꼭 인적사항 잘 나오게 해서 자, 사진으로 이학습터에 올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